자, 여러 사람들이 이건 어디에서 써먹는 거냐고 자꾸 물어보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한번 확실히 알아봅시다. 우선 이게 시계같이 생겼죠? 시계같이 생겼는데, 예, 이게, 자, 그림을 그려볼까요? 시계하고 똑같아요. 열두 방향 열두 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나는 시계하고 똑같아요. 직접 그려보는 게 제일 좋아요. 안 그려보면 어, 궁금하고 자꾸 잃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장조와 단조 뭐 이런 걸 공부를 했잖아요. 그런 거를 쉽게 볼 수 있는, 예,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우선 장조를 먼저 볼까요? 여기가 C, C죠. 그러면 이 샵이 하나 있는 것부터 쭉 가보면 음, G가 하나가 있고, G가 샵 하나, G, D, D는 샵 두 개. 그래서 쓸까요? 샵 하나, 샵 두 개 이렇게 써가면서 합시다. 그게 편할 것 같아요. 자, 여기 샵 하나, 샵 둘, A, 샵 세 개, E, 샵 네 개, G, D, A, E, B가 되죠. B, 샵 다섯 개. 자, 그 다음에 요 F로 가면 G, D, A, E, B, F가 되죠. 여기는 F 샵 장조인데 요거는 샵이 여섯 개, 여섯 개. 샵 여섯 개를 하던지 또, 어, 그 다음에 여기가 C가 되는데 C 샵이 돼요. C 샵이 되는, 그러니까 샵이 일곱 개예요. 샵이 일곱 개인데 일곱 개 하나 많아요. 자, 왜냐면은 나중에 모든 걸 다 반음씩 올리면은 다 반음씩 올리면 뭘로 돌아가? 다시 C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요 F 샵은 또 뭐하고 같죠? 그렇죠. G의 플랫하고 같죠.
그렇죠? C 샵은 C에서 하나 올려, 도에서 하나 올린 거는 레에서 하나 내린 거와 같죠. 그거는 D 플랫과 같다. 그럼 여기서도 또 똑같이 G, D, A, E, B, F, C가 돼요. 그러니까 G, D, A, B, F, C만 알아두면 요거 그리는 거는 쉬워요. 자, 그러면 요 어, G 플랫은 F 샵과 같죠. 같은 거예요. 이건 같은 거. 그러면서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까요? F는 플랫 하나, B 여기서부터는 플랫이 붙어요. 네, B는 플랫 두 개, E 플랫은 플랫이 세 개, A 플랫은 플랫이 네 개, 다섯 개, 요거는 플랫이 다섯 개, B, D 플랫이죠. G 플랫은 플랫이 여섯 개. 결국은 플랫 여섯 개 붙인 거나 샵 여섯 개 붙인 거는 같다. 다시 한 바퀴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샵 여섯 개 붙이나 플랫 여섯 개 붙이나 같다. 이거 그릴 수 있죠. 음. 그러면 도대체 이걸 어디다 써먹는 것이냐? 이거 그리기만 하면 뭐 할 것이냐? 그렇죠. 그러면 이 그림을 가지고 마이너를 찾아봅시다. 첫째, 마이너와의 관계, 마이너와의 마이너 메이저의 관계, 또 오알 이렇게 쓰죠. 마이너와 메이저의 관계. 그러면은 C는 아무것도 없는 거고, 이거는 제로. 자, G, D, A, E, B, F, C 또는 여기서부터 G, D, A, E, B, F, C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은 무슨 얘기가 되느냐면, 자, 우리가 C에서 자, 본인을 쳐가지고 하나, 둘, 셋, 네 개 가면은 여기가 바로 마이너 자리예요. 마이너. C의 마이너는 어디냐 그러면 A의 A 마이너가 돼요. C의 마이너는 어디냐? A 마이너. 어떻게? 본인까지 계산해서 네 개만 올라가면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 가면 거기가 뭐다? 마이너다. 그러면 G장조일 때의 마이너는 어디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보면 E 마이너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그림을 가지고 major와 minor의 관계를 한번 잘 보시라고. 음. C 그러면은 F장조일 때의 마이너는 어딜까? 여기서 네 개를 가요. F에서 하나, 둘, 셋, 네 개 가면 D 마이너가 되네. 아, 여기다 쓸까요? D 마이너 이렇게 D 마이너. C일 때는 A 마이너. 마이너 쓸 필요도 없어. 왜? 그 속에 있는 건 마이너다 생각을 하세요. 속에 있는 건 마이너다. 자, 그 다음에 G는, G는 뭐죠? E G 여기서 하나, G에서 하나, 둘, 셋, 네 개 가니까 E 마이너이다. D는 D장조일 때는 하나, 둘, 셋, 넷, B 마이너다. 그렇죠? 처음에 A, A장조일 때는 하나, 둘, 셋, 넷, F 샵 마이너더라. E면은 하나, 둘, 셋, 넷, C 샵 마이너더라. 또는 뭐야? C 샵 마이너 안 하려면, 그렇지? D 플랫 마이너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장조일 때 하나, 둘, 셋, 넷 가서 뭐요? A 플랫 마이너. 자, 그 다음에 F는 하나, F 샵일 때 하나, 둘, 셋, 넷, E 플랫 마이너, C 샵 마이너 또는 D 플랫의 마이너는 뭔가 보면 하나, 둘, 셋, 넷 가면은 B 플랫 마이너. 쉽죠? 자, A 플랫 장조일 때의 마이너나 하나, 둘, 셋, 넷 가면 F네, F. F 마이너. 자, E 플랫 조의, 조의 마이너는 하나, 둘, 셋, 넷, C 마이너, C 마이너. 그 다음에 B 플랫, 그, 이거 플랫 두 개 붙었을 때에 마이너는 하나, 둘, 셋, 넷, E 마이너. 아, 아니지. G 마이너네. 아시겠죠? 하나, 둘, 셋, 넷 가면 되는. 쉽죠? 자, 이 시계를 하나 가지고 마이너와 메이저를 찾을 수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또 어디다 또 써먹느냐? 그렇지. 우리가 왜 마이너와 메이저를 갖다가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 하면, 보통 우리 그 연주하는 사람들이, 연주하는 사람들이 반주라든지 오브리라든지 애드립을 할 때는 꼭 이게 필요해요. 그러나 남들이 만들어 놓은 그 악보를 뭐 분다든지 아니면 피아노를 친다든지 할 때는 이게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 악보에 따라서 그냥 보이는 대로 불고 보이는 대로 치면 돼요. 그건 애드립도 아니고 남이 만들어 놓은 뭐예요? 그렇죠. 오브리를 할 뿐이죠. 그러니까 본인이 오브리 할 능력을 키우려면은 이 시계를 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뭐 남들이 해놓은 것만 해도 뭐 평생 해도 다 못하니까 뭐 그렇게 가시려면 가시고, 좀 더 어 깊게 나도 뭔가를 내가 애드립을 하나 만들겠다, 내가 하나 오브리가토를 하나 만들겠다고 하시는 분은 이거를 공부하세요. 그냥 반죽이나 하고 그냥 뭐 어, 남들이 해놓은 거 악보나 빌려가지고 그냥 불고 친다 하면은 그냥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자, 기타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 많이 보셔야 되는 것이, 기타는 코드를 많이 쓰기 때문에 코드, 물론 그, 이, 뭐 다른 악기에도 코드가 있는 악기가 있고 또 코드가 없이 그냥 멜로디 악기일 때는 코드 톤이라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예를 들어 피아노에서 도미솔을 한꺼번에 칠 걸 기타나, 아, 기타도 한꺼번에 칠 수가 있어요. C 코드로. 그러나 색소폰이나 이런 부는 악기는 한꺼번에 세, 네 개의 음을 못 내니까 그거를 하나하나 분산시켜 갖고 도, 미, 솔, 도 뭐 이렇게 하든지, 어, 그 우리가 알페지오로, 이제 아르페지오 이렇게 해가지고 분산화음식으로 쓰는 걸 우리가 코드 톤이라고 그랬어요. 물론 어, 이 색소폰이나 이런 데서도 이 코드 톤이 필요합니다. 조금 그 중급 이상으로 가면 이 시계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그럼 왜 그러냐? 이 C조의 그 우리 그 악보를 봤을 때는 이 C조에서 필요로 하는 코드가 뭔가를 봐야 돼요. 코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C조일 때는, C조일 때는 이 앞으로 가면 오 도가 되고 뒤로 가면 사 도예요. F에서 C로 가려면은 오 도예요. 근데 C에서 F로 가면은 사 도예요. 재밌죠? 희한하죠?
자, 거꾸로 가면 사 도고 바로 오면 오 도예요. 그러니까 C에서 사 도, 네 번째인 화음이, 네 번째인 화음이 우리가 F잖아요. 도미솔, 파라도, 파라도. 그렇죠. 파라도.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 솔시레, G 코드 또는 지 세븐 코드 이렇게 쓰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 C 코드일 때에 나오는 건 단지 세 개냐? 그렇지 않아요. 또 뭐가 있어요? 그렇지. 마이너. 마이너가 있잖아. 마이너. 마이너도 A 마이너와 또 뭐가 있어요? 그렇죠. 사 도 D 마이너, 그 다음에 오 도 E 마이너, E 마이너, 세븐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자, 이렇게 음악의 한, 그러니까 어떤 그, 어, 곡에, 어떤 곡, 한 곡에 쓸 수 있는 코드는 보통 이렇게 여섯 개를 써요. 여섯 개를 써요. 그러나 그것도 힘이 들어서 어떻게 해요? 이 세 개의 코드만 주로 쓰죠? 이 세 개의 코드만 주로 써. 왜? 대체 코드라는 게 있다고 그랬어요. 대체 코드라는 거. 전번에 얘기를 했는데 다시 한번 얘기할까요? C라는 것은 뭐예요? 도미솔이에요. 도미솔. 그죠? F는 파라도예요. 파라도. G는 솔시레예요. 솔시레. A는 라도미예요. 라도미. D는 레파라죠. 레파라. E는 미솔시가 되죠. 미솔시가 돼요. 자, 그러면 도미솔에 비슷한 것이 어디가 있어요? 그렇지? 도미, 요거 A 마이너. 도미, 솔, 라도미니까 도미가 이 두 개가 겹치잖아. 도미가. 그렇죠? 도미가. 그러니까 이 C라는 것은 C 코드는 A 마이너와 거의 몇 프로가 같다? 그렇죠. 칠십 퍼센트가 같다. 그러니까 C 코드 쓸 곳에다가 A 마이너 코드로 써도 되고 A 마이너 쓸 코드에다가 C 코드로 써도 돼요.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대체 코드.
대체한다. 칠십 퍼센트가 같으니까 빨리 치면은 잘 몰라요, 사람들이. 비슷하게 들리죠. 그러면 C는 A 마이너와 비슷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F는, F는 파라도네. 파라도. 파라도 있는 데가 어디겠어? 파라도 있는 거. 여기 A 마이너 도 있지만은, 어, 도라도 있지만은, 어떻게 파라. 그렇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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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D 마이너. 그러니까 F는 또 뭐와 비슷하다? D 마이너와 대체 코드를 할 수가 있다. G는, G는 솔시레잖아. 솔시레. 솔시, 솔시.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G는 또 뭐와 같이? 그렇지. E 마이너와 대체 코드로 쓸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 여섯 개를 다 쓸 필요가 없이 몇 개를 쓴다? 세 개를 기본적으로 쓴다. 우리가 기타 처음에 배울, 배울 때 보면 코드 세 개만 가지고 열심히들 하잖아요. 그죠? 열심히들 하는데 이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음을 더 예쁘고, 어, 좀 세련되게 내기 위해서는 마이너 코드를 섞어서 같이 쓴다. 이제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 이 시계를, 어, 왜 쓰는지 이제 아셨을 거예요. 자, 주로, 어, 이 시계는 뭐에 쓰느냐? 마이너 코드와 메이저 코드. 그리고, 어, 우리가 아, 아, 마이, 아, 장조와 단조를 가리고 쉽게 찾을 수 있는 걸로 쓸 수가 있고, 또 조견표라고 그러나? 그 다음에 코드를 우리가 쉽게 찾아서 쓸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코드를 보면, 이 코드를 보면 무슨 일이 생기느냐면, 대개 노래가 요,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주요 화음이라고 그래. 주화음. C 코드를 봤을 때 C가 주화음이기 때문에 시작은 C로다. 그 첫 마디는 C로다가 시작을 해요. C로다가. 도미 소리 많이 들어가는 그런, 어, 어, 이 음표로다가 첫 마디가 시작이 된다고. 그렇죠? 그 다음에는 F 코드가 들어가는, 그러니까 파라도가 들어가는 거로다가 그 다음 마디나 구절이 형성이 되고, 형성이 되고, 그리고서는 바로 C로 끝날 수도 있고, 한 소절이, 한 소절이.
한 소절이 그렇게 끝나는 수도 있고, 또는 요거 C로 가다가 F로 가다가 G로 가다가 다시 C로 끝난다. 뭐 이런 걸로 가는 수도 있고, 무슨 얘기냐면 요 G라는 것은 그러니까 C, F, G 중에서 C 코드, C 장조일 때, C 장조일 때 C, F, G에서 이 G를 누르게 되면, G를 누르게 되면 바로 어디로 가고 싶으냐면 원래 C로 가고 싶어요. C로 가고 싶어. 그 느낌이 그래. 그래서 오 도로 갔다가는 바로 일 도로 오고 싶은 그런 느낌을 갖는다. 그래서 어, 소절의 끝이나 그 곡의 끝에 가서는 꼭 이 오 도로 했다가 일 도로 끝나는 것이 기본적인 이 작곡 방법이고 기본적인 음악의 틀이에요. 틀. 대개 보면 여기에 세븐 이렇게 써있죠. 세븐 코드 써있죠. 세븐 코드라는 거 전부 했죠. 뭐 도, 미, 솔, 시 해가지고 이렇게 네 개를 쌓아놓은 거를 갖다가 세븐 코드라고 그래요. 왜? 거기까지가 밑에서부터 이 시까지가 아, 칠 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칠 도 코드지. 사실은 우리가 이 도, 미, 솔 해가지고 도, 미, 솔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이렇게 했을 때 사실은 도에서 미, 솔까지는 우리가 오 도예요. 오 도 차이예요. 그러니까 엄밀히 얘기하면 어, 도, 미, 솔 하면 이거는 어, 오 코드예요. 오 코드. 거기다 하나 더 쌌을 때는 우리가 칠 코드를 하는 거죠. 오 코드예요. 전번에 육 코드도 했죠? 오 코드에서 하나 올라간 걸 우리가 육 코드라고 해요. 실제로 있어요. 근데 오 코드는 기본이 세 개로 쌓여져 있고 기본이 오고 완전 오 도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 도라는 말을 안 쓸 뿐이지, 엄밀히 얘기하면 이 세 개의 삼화음은 무슨 코드다? 오 코드예요. 그 다음에 육 코드, 그 다음에 칠 코드, 그 다음에 구 코드도 있고 십일 코드도 있어요. 십일 코드 하려면 두 손으로 이렇게 어, 해야 되는데 어, 그런 거는 좀 특별한 경우고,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칠 코드, 그러니까 오 코드, 육 코드, 칠 코드. 오 코드라면 우리가 얘기하는 도미솔, 레파라, 미솔, 시, 이게 전부 오 코드예요. 음. 그래서 우리가 오 도, 오 도 관계다. 그래서 이, 이 표를 갖다가 오 도 서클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죠? 앞으로 갈 때는 오 도예요. 그러나 뒤로 갈 땐 사 도야. 그러니까 F가 C로 가려면 오 도고 C에서 F로 가려면 사 도예요. 음, 그래서 오 도권 또는 오 도 어, 서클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이 시계를 얘기하는데, 그거는 뭐냐면 요 시계만 옆에 놓고 내가 지금 어, G장조를 갖다가 노래를 하고 싶다. 그럼 G장조에 들어가는 코드 뻔하죠. G, C, 디 세븐이잖아. 바로 그 앞에 거 그리고 그 뒤 거. G, C. C가 바로 전 거죠. 그 다음에 G 앞에 거는, G 뒤에 거는 디 세븐이 나오잖아. 그러면은 쭉 이거를 우리가 아, 코드를 연습하거나 코드를 연주하다가 디 세븐이 나오면 그 다음에 뭘로 간다? 바로 G로 간다는 얘기야. 왜? 이 세븐 코드 다음에는 꼭 뭘로 가야 된다? 그렇지. 그 으뜸 코드로 간다. 으뜸 코드로 간다. 그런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우리가 샵이 세 개 달린 A장조를 지금 연습을, 연주를 지금 하고 있어. 여기에 필요한 코드는 뭐야? D하고, 그러니까 A, D, E 세븐 코드예요. A, D, E 세븐 코드라고. A, D, E 세븐 코드. 그렇죠? 그러면 A로 쭉 반주를 하다가 D로 갔다가 A로 왔다가 다시 D로 갔다가 그 다음에 이 세븐으로 왔다가 그 다음에 어디로 가? 바로 A로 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오 도권이라는 요, 어, 어, 시계, 요거를 잘 알아야 돼요. 그 오른쪽만 잡고 하니까 오른쪽만 보는 것 같은데, 자, 여기를 볼까요? E 플랫이 있어요. E 플랫. E 플랫은 이거 플랫이 세 개 붙은 그런, 어, 곡이죠. 이럴 때는 무슨 코드가 쓰인다? 그렇죠. A 플랫, 그 다음에 E 플랫, A 플랫, B 플랫 코드가 쓰이는 거죠. B 플랫 코드. 거기에 쓰이는 마이너 코드는, 그렇죠. C 마이너 코드, F 마이너 코드, 그 다음에 G 마이너 코드가 쓰인다. 아시겠죠? 그리고서는, 어, B 플랫을 코드를 썼다가는 그 다음에 오는 건 안 봐도 바로 뭐 원, 그 으뜸 코드, E 플랫 코드로 가야 된다. 아시겠습니까? 이 오 도권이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하시면, 요 시계 하나만 잘 가지고 있으면 어디 가서도 코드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자, 아시겠죠? 단지 걱정할 건 뭐냐? 단지 걱정할 건, 제가 이제 얘기를 할게요. 단지 걱정할 거는, 그치?
외우는 게 딱 한 가지 있어요. 그렇죠? 예, 삼화음의 예, 위치에 따른 이름이에요. 자, 우리가 꼭 외워야 되는 게 도, 미, 솔. 이거는 꼭 외워야 돼요. 그 다음에 레로 가면은 레, 파, 라. 미로 가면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있다고 합시다. 그 다음에 레, 파, 라, 미, 솔, 시, 파, 라, 도, 솔, 시, 레, 라, 도, 미, 시, 레, 파, 스레, 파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이거는 꼭 외워야 돼. 이건 꼭 외워야 돼. 무조건. 왜? 요거는 C고, 요거는 D, C, D, E, F, G, A, B이기 때문에 꼭 외워야 돼. 근데 이제 여기서 어, 반음 올리고 내리는 거는 전번 얘기한 대로 여기에서 레파라를 바로 하면 D 마이너가 되죠. D 마이너가 되는데 D 마이너에서 파를 어, 어떻게 올려줘. 파를 반음 올려주면은 어떻게 D가 되죠. 그죠? 도미솔에서 요거는 우리가 딱 어, 화음 삼형제라고 그러죠. 도미솔, 파라도, 솔시레. 삼화음에 얘들은 전부 어, 메이저로 돼 있어요. C, F, G는 메이저로 돼 있어. 그러니까 얘들을 갖다 마이너로 고치려면 중간 거를 내려주면 돼요. 그러면 C 마이너가 돼요. 헷갈리지 않겠어요? 이렇게 써놓으면. 자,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 장조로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메이저 코드로 만들 수도 있고, 마이너 코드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단지 외워야 될 건 뭐냐? 도, 미, 솔, 레, 파, 라, 미, 솔, 시, 파라도, 솔, 시, 레, 라, 도, 미, 시, 레, 파. 이것만 외우면 여기에 있는 이 시계 보는 거는 식은 죽 먹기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